삼성 에어컨은 시그니처 기능으로 무풍 냉방을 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무풍 냉방으로 에어컨 내부 수분이 잘 마르지 않아 곰팡이가 피는 등의 문제가 많았는데요. 최근에는 에어컨 내부를 직접 청소하기 쉬운 구조인 이지 오픈 구조와 더불어 자동 건조, 열 교환기 세척 기능 등의 위생 기능을 강화해 곰팡이 걱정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바람문이 숨어있어 겉보기에 나 에어컨이요 하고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는 무풍 갤러리는 인테리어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런데 막상 삼성 에어컨을 사려고 하면 모델 코드가 복잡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뭘 사는 게 가성비가 좋은지 고민되는데요. 삼성 에어컨 라인업 차이를 노써치에서 샅샅이 파헤쳐봤습니다. 삼성 에어컨의 등급을 결정하는 요소와 등급별 주요 차이점을 알아보고 2in1 에어컨을 기준으로 각 등급 내 추천 제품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파트 1. 삼성 에어컨 전체 비교. 먼저 벽걸이를 제외한 에어컨은 스탠딩, 멀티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멀티형 에어컨은 2in1이라고도 불리며 스탠딩 에어컨을 기준으로 연식별로 3, 4개 종류의 벽걸이 에어컨이 합쳐지는 구성입니다. 벽걸이 에어컨 구성은 원하는 대로 바꿀 수는 없으며 스탠딩 에어컨 모델명을 기준으로 벽걸이 에어컨이 고정적으로 추가되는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판매량도 가장 많고 라인업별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 수 있는 2in1 에어컨을 기준으로 추천 제품을 선정하겠습니다. 자동차도 연식과 옵션이 달라지면 가격이 비싸지듯이 에어컨도 연식별로 기능과 옵션이 추가되면서 가격이 비싸집니다. 추가되는 옵션 기능은 첫째, 외형과 냉방 방식, 둘째, 이지 케어 기능, 셋째, 공기청정 기능입니다. 여기에 2in1 에어컨은 조합 벽걸이 에어컨의 기능도 달라집니다. 첫 번째 옵션은 외형과 냉방 방식입니다. 크게 무풍 기능의 유무로 나눠볼 수 있으며 무풍 기능이 없는 Q9000, 무풍 기능이 있는 에어컨도 슬림, 클래식, 갤러리 세 가지 외형으로 나뉩니다. 먼저 Q9000이 가장 저렴한 라인입니다. 무풍 기능이 없으며 약 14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현재 판매되는 삼성 에어컨 중 가장 기본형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풍 슬림은 중앙엔 직바람 패널이 있고 패널 양쪽에 무풍홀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23년형의 신모델이 출시되었으며 약 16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다음은 무풍 클래식으로 시원한 바람이 무풍 패널과 바람문 패널을 타고 간접 냉방하는 구조입니다. 바람문 패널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약 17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무풍 갤러리는 바람문이 노출되어 있는 다른 에어컨과 달리 바람문이 보이지 않는 구조로 마이크로 사이즈의 무풍홀을 통해 직접 쐬는 바람 없이 동굴 같은 시원함을 만들어내는 에어컨입니다. 인테리어에 맞게 상단의 메탈 패널, 하단의 아트 패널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냉방 면적 20평이 넘는 대형 에어컨은 주로 무풍 갤러리 형태로 출시됩니다. 약 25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옵션은 이지 케어 기능입니다. 이지 케어 기능은 청소하기 어려운 에어컨 내부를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기능입니다. 냉방이 종료되면 내부 습기를 알아서 건조하는 자동 건조, 맞춤 건조 모드, 곰팡이의 온상이며 세척하기 어려운 열교환기를 동결시켜 세척하는 워시 클린 기능, 냉매량부터 실외기 모터나 센서, 에어컨 내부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AI 진단 기능, 필터에 먼지가 쌓여도 흐르는 물에 세척하기만 하면 되는 필터 안심 물 세척 기능이 기본 구성이며 이 기능이 포함되면 이지케어 4단계입니다. 바람팬과 서큘레이터를 살균하는 UV 팬 살균이 추가되면 이지케어 5단계, 에어컨 내부를 쉽게 열 수 있는 Easy Open 패널, 바람팬까지 열 수 있는 Easy Open fan 구조가 포함되면 이지케어 7단계이며 구리 항균 pre-filter가 적용되면 이지케어 8단계입니다. 공기청정 기능은 4단계로 나눠볼 수 있는데 모델 코드와 연결해서 생각하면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Z등급은 공기청정이 없는 모델입니다. S등급은 필터만 추가된 모델로 센서가 없어 자동 청정 모드 사용이 안됩니다. 공기질 확인 센서가 있는 F등급부터 공기질을 확인하여 자동 청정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A등급은 미세한 전기장으로 초미세먼지와 유해세균, 바이러스까지 제거하는 eHEPA 필터가 추가됩니다. 벽걸이 역시 공기청정과 이지케어 기능이 달라집니다. 벽걸이 공기청정이 없는 모델과 있는 모델로 나뉘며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모델은 PM1.0 센서와 공기청정 디스플레이 기능이 함께 적용됩니다. 22년형까지는 이지케어 5단계, 23년형, 24년형은 구리 항균 필터가 추가된 이지케어 6단계가 적용됩니다. 라인업별 추천 제품에 들어가기 전에 삼성 에어컨 모델명 읽는 법을 알면 에어컨별 차이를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두 자리 알파벳이 AF면 standing이나 2in1, AR이면 벽걸이입니다. 그 다음 두 자리 숫자는 냉방 면적이 몇 평인지를 의미합니다. 숫자 다음의 알파벳이 출신 연도입니다. 그 다음 나오는 알파벳과 숫자가 외형이며 그 다음 숫자가 등급, 무풍 갤러리인 경우엔 외형과 바람팬 개수를 의미합니다. 다음 숫자는 냉매의 종류, 마지막은 부가기능이며 숫자가 낮아질수록 기능이 추가됩니다. 부가기능 차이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째, 에너지 효율 등급, 둘째, 이지케어 단계, 셋째, 음성 제어, 모션 센서 기능, 디스플레이 형태입니다. 숫자 다음 첫 알파벳은 색상입니다. 그 다음 자리는 공기청정 기능입니다. 공기청정 기능이 없으면 Z, PM1.0 필터만 있으면 S, PM1.0 필터, 공기질 확인 센서 플러스 AI 청정 기능이 있으면 F, F등급 기능에 eHEPA 살균 필터가 추가되면 A입니다. 마지막 앞자리에 R이 없으면 standing 단독, 있으면 2in1 모델이며 2in1 모델의 벽걸이는 공기청정 코드 등급에 따라 Z와 S 등급은 벽걸이 에어컨의 공기청정 기능이 없고 F 등급은 벽걸이 에어컨에도 공기청정 기능이 포함됩니다. A 등급인 경우엔 벽걸이 에어컨의 음성 제어 기능과 모션 인식 기능이 추가됩니다. 마지막 자리는 배관 타입입니다. 너무 빨리 지나가서 뭐가 뭔지 모르시겠다고요? 모델명 읽는 법과 코드 간 차이점은 노써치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PART2. 라인업별 추천 제품. 그럼 세부 라인업별 추천 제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풍 기능은 없어도 되는 가성비가 중요한 분들께 추천드리는 Q9000 라인입니다. 17, 19평형이 판매 중이며 standing은 120, 2in1은 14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22년까지만 제품이 출시되고 그 후로 신제품은 없는 라인입니다. 현재 판매 중인 모델은 약 15개인데 색상을 제외한 기능 차이로 구분하면 3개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 라인 내의 차이점은 두 가지로 에너지 효율 등급, 공기청정 기능 유무입니다.
냉방 면적에 관계없이 21년형은 4등급, 22년형은 3등급입니다. 22년형 Q9000은 일반 모델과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청정 모델로 나뉩니다. Q9000의 청정 기능은 가장 하위 기능인 S등급으로 PM1.0 필터만 추가된 모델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은 모두 같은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무풍냉방, 이지케어 5단계 구성으로 편리한 에어컨 관리에 필요한 기능은 다 들어가 있는 실속형 벽걸이입니다. 이런 차이점을 고려하여 Q9000 라인 중 노써치가 추천하는 제품은 22년형 일반 6474 라인입니다. 열 교환기 세척, 내부 자동 건조 기능, 필터 안심 물세척까지 가능해 편리한 에어컨 관리에 필요한 기능만 딱 들어가 있는 가성비 모델입니다. 다만 에너지 효율 등급이 3등급이라는 점은 살짝 아쉽습니다. 공기청정 기능 필터만 추가된 모델보다 30만원가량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를 중요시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무풍슬림 라인입니다. 23년에 무려 3년 만에 새로운 제품이 출시되었으며 24년형은 없습니다. 스탠딩은 140, 2in1은 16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간단하게 두 개 라인으로 구분됩니다. 공기청정 기능 유무에만 차이가 있는데 무풍슬림 청정의 공기청정 기능은 가장 하위 기능인 S등급으로 PM1.0 필터만 추가된 모델입니다. 23년형 벽걸이 모델로 이지케어 6단계입니다. 무풍슬림 라인에서 추천하는 제품은 공기청정 기능이 빠진 AF17 C5734 AZRS 모델입니다. 다만 무풍클래식 라인과 비교했을 때 가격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무풍슬림 디자인을 선호하는 게 아니라면 한 단계 상위 라인인 무풍 클래식으로 넘어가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세 번째, 무풍클래식 라인입니다. 21년부터 23년까지 출시된 모델이 약 90개이며 24년 신제품은 없습니다. 스탠딩은 160, 2in1은 170만원부터 시작합니다. 색상을 제외한 기능 차이를 기준으로 9개 라인으로 묶입니다. 차이점은 5가지로 외형과 디스플레이, 에너지 효율 등급, 이지케어 단계 차이, 공기청정 기능 유무와 리모컨 종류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하위 라인은 제한된 정보만 띄울 수 있는 LED 디스플레이, 로즈 골드 색상의 고급 라인은 정보를 다양하게 띄울 수 있는 LCD 디스플레이가 사용됩니다. 23년형부터는 LCD 디스플레이만 사용됩니다. 21년형은 바람문 색상만, 22년형부터는 본체와 바람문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 가능한 색상은 21년형 7가지, 22년형은 본체 2가지, 패널 10가지, 23년형은 본체 2가지, 패널 7가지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2등급인 22년 17평형 7939 라인을 제외하면 대부분 3등급이며 21년형 일부 모델은 4등급입니다. 21년형과 22년형 일부 모델은 맞춤 건조, 자동 건조, 열교환기 세척, AI 진단, 필터 안심 물세척이 가능한 이지케어 4단계이며 22년형 7939 라인부터는 무풍 에어컨 내부의 곰팡이 생성을 막아주는 UV 팬 살균 기능이 추가된 이지케어 5단계입니다. 23년형부터는 에어컨 내부를 열기 쉽도록 만든 이지 오픈 패널, 이지 오픈 팬 구조에 구리 항균 필터까지 더해진 이지케어 8단계로 업그레이드됩니다. 다른 라인과 마찬가지로 공기청정 기능이 없으면 Z, PM1.0 필터만 있으면 S, 공기질 확인 센서, PM1.0 필터 플러스 AI 청정 기능이 있으면 F등급입니다. EHEPA 필터가 추가된 A등급은 없습니다.
리모컨은 23년 모델부터 건전지 없이 태양광이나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한 solar cell 리모컨으로 변경됩니다. 벽걸이 에어컨은 모두 6평형으로 Z와 S등급은 공기청정 기능이 빠진 벽걸이, F등급은 먼지 센서와 공기청정 기능이 추가된 벽걸이입니다. A등급은 없습니다. 23년형 벽걸이 모델부터 구리 항균 필터가 추가되어 이지케어 6단계가 되었으며 좌우 길이가 138mm로 줄어들고 디스플레이가 화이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고려하여 무풍클래식 라인 중 노써치가 추천하는 제품은 22년형 7538 일반 모델입니다. Easy open 패널, easy open fan 기능과 공기청정 기능은 없지만 에너지 효율 등급 2등급으로 가성비가 좋은 모델입니다. 23년형으로 넘어가면 easy open 기능과 UV 팬 살균 기능이 추가되지만 가격도 40만원가량 비싸지기 때문에 22년형이 아직까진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무풍클래식 외형의 큰 평형 제품을 원하신다면 AF19B 7534 GZRS를 추천합니다. 예산을 좀 더 투자하더라도 내부 청소가 쉬운 easy open 기능을 원한다면 23년형 AF C7932 ZS 라인을 고려해보세요. 마지막 삼성의 프리미엄 에어컨 라인 무풍갤러리입니다. 상하 패널 구조로 에어컨처럼 보이지 않는 외관 덕분에 인테리어를 해치고 싶지 않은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라인입니다. 22년부터 24년까지 출시된 모델이 약 100여 개이며 23년형과 24년형 모델로만 간추려서 스펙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추천 제품 선정 시에는 22년형도 함께 고려했습니다. 차이점은 5가지로 외형, 에너지 효율 등급, 이지케어 단계, 공기청정 기능 유무, 부재 감지 기능, 음성 제어 기능 유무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무풍 갤러리의 외형 코드인 X의 다음 자리 숫자에 따라 외형이 달라집니다. 7라인은 바람팬 2개에 공기순환용 서큘레이터 1개 구조이고 냉방 면적은 17평, 19평인 제품으로 나뉩니다. 8라인은 7라인보다 세로 길이가 더 길어지고 바람팬 3개의 서큘레이터 구조로 냉방 면적이 18에서 20평입니다. 9라인은 8라인에서 가로 길이가 약 8cm 길어지며 냉방 면적 18평에서 25평까지 출시되었습니다. 24년형 제품부터는 에어컨 본체 디스플레이에 AOD 기능이 적용되어 에어컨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도 실내 온도, 습도, 청정도, 날씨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단의 메탈 패널과 하단의 아트 패널로 나뉘어져 있으며 출신 연도와 슬림형, 일반형 여부에 따라 선택 가능한 색상이 다릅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은 1에서 2등급입니다. 에어컨의 깔끔한 관리를 위한 이지케어 기능은 모두 구리 항균 pre-filter까지 포함된 8단계입니다. 공기청정 기능은 다른 라인과 마찬가지이며 A등급은 F등급의 공기청정 기능에 HEPA 필터가 추가됩니다. 숫자 마지막 자리가 4나 5인 제품은 에어컨의 음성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빅스비 음성 제어 기능이 추가됩니다. 24년형 무풍 갤러리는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을 때 냉방을 약하게 유지하거나 자동으로 내부를 건조하는 부재절전, 건조 기능이 추가됩니다. 집에 남아있는 반려동물을 위한 최적의 온도 조절을 해주는 pet care 모드도 추가됩니다.
리모컨은 모든 모델이 건전지 없이 태양광이나 C타입으로 충전 가능한 solar cell 리모컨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은 모두 6평형으로 공기청정 기능 코드 자리의 이니셜에 따라 점차 업그레이드 됩니다. Z와 S등급은 공기청정 기능이 빠진 벽걸이, F등급은 공기청정 기능이 추가된 벽걸이, A등급은 음성 제어와 모션 센서 기능이 추가된 벽걸이로 구성됩니다. 이런 차이점을 고려하여 무풍갤러리 라인 중 노써치가 추천하는 제품은 무풍갤러리 디자인 중 가성비 픽이라 할 수 있는 23년형 AF18 CX839 청정 모델입니다. 23년형 모델이지만 부재 감지 기능을 제외한 삼성의 최신 에어컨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공기청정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데도 공기청정 필터가 없는 모델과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이라 더더욱 좋습니다. 동일한 18평형 기준 23년형 청정 모델보다 30만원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부재 감지 기능이 추가된 24년형 제품 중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AF17DX 738 ZS 일반 라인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공기청정 필터가 없고 에너지 효율 등급은 2등급이지만 추천 제품과 같은 예산대에서 구할 수 있는 24년형 모델입니다. 24년형 1등급 제품을 원하신다면 AF18 DX839BZS 또는 조금 더 예산 여유가 있다면 AF18 DX936 제품도 고려해보세요. 지금까지 내용을 바탕으로 추천 제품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무풍 기능 없이 최고의 가성비 에어컨을 원한다면 Q9000 6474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무풍슬림 외형 중 추천드리는 제품은 공기청정 필터만 빠지고 가격이 저렴한 AF17C 5734 일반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무풍클래식 중 추천드리는 제품은 AF17B 7538 일반 라인입니다. 출시한 지 시간이 지나 가격이 저렴해진 무풍클래식 베스트 모델로 22년 모델임에도 가성비 최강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무풍갤러리 중 가성비 라인을 찾는다면 23년형 X839 청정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부재 감지 기능이 추가된 24년형 제품 중 선택하고 싶으시다면 AF17DX 738 ZS 일반 라인을 고려해보시기 바랍니다. 추천 제품은 24년 5월에 판매 중인 제품과 가격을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최신화된 추천 제품은 노써치 홈페이지와 앱에서 확인해보세요. 에어컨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